중국 도자기 경매 상식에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유물의 시대. 중국 도자기는 역사가 오래된 예술작품으로 각 시대별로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경매에서는 유물이 언제 제작되었는지, 어떤 시대의 작품인지가 중요한 판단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작. 중국 도자기는 명인의 작품일수록 가치가 높아집니다. 유명한 작가의 작품이라면 동일한 시대의 다른 작가의 작품보다 가치가 높을 수 있습니다. 제작 기술. 중국 도자기의 제작 기술은 시대별로 변화했으며 각 시대의 기술이 발달할수록 높은 수준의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경매에서는 작품의 제작 기술이 어느 정도인지가 고려 대상입니다. 상태. 중국 도자기는 오래된 유물이므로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경매에서는 작품의 상태가 좋은지 손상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가 고려 대상입니다. 디자인. 중국 도자기는 각 시대의 문화, 예술, 철학 등이 반영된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경매에서는 작품의 디자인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얼마나 희귀한 디자인인지가 판매 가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인기도. 중국 도자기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예술 작품 중 하나입니다. 경매에서는 작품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유명 컬렉터나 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작품인지가 고려 대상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중국 도자기 경매에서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외에도 많은 요소들이 있으며 경매에 참가하기 전에는 충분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